카메라 보지 마시고요. 네. 육, 하나, 오.
쌀이 떨어졌어요.
아주머니 왜 쌀을 가져오신다고 안 가져오세요?
왜 나를 자꾸 가져오래, 쌀을?
동만놈한테 좀 가져와요, 쌀을 좀. 가져와요, 쌀 좀. 왜 날 보고 자꾸 가져오래? 뭐 때문에? 아, 가져왔으면 좀 못 가져와. 그래는 먹어.
그냥 찍어야 또. 아무 소리 말아야지.
지나간 달에 쌀 가져왔는데 벌써 떨어졌다고.
이 두 마리 그대로 올려야 돼.
산골짜기는 곤드레밥이 최고지.
용어이 어디 뭐 어들 정나인 줄 알고 어중이 떠중이 다 달게 들어가 하려고.
이백일 하나.
영웅회장 대갈돌로 가지고.
그런데 왜 대영 할머니는 어디 가서 안 오지?
경로잔치에 그래 우리가 주인공이 이 붙이기를 그래 우리가 해야 돼요 그래?
밤에 안 와 너무 좋아.
영화 배우로 된다 그러는 꿈이었겠습니까? 이 막상 해보니까 시민들에게 되게 아주 기분이 좋고 아주 좋지.